네, 뉴스큐앤에이 오늘은 정희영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최근 국내에서 한동안 중단됐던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가 다시 재개된다고 하는데요. 정희영 기자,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 단어 조금 어렵습니다. 어떤 연구인지 설명해 주시죠.
먼저 체세포라고 하는 것은 심장 그리고 뇌 같이 어떤 인체 조직으로 키울 수 있는 씨앗 같은 세포를 말합니다.
네.
이 줄기세포를 만드는 방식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어지는데요. 디엔에이를 제거한 난자에 이식하려는 환자의 체세포 핵을 주입시켜서 이렇게 어, 줄기세포를 뽑아내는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골수와 같은 성체세포에서 세, 어, 줄기세포를 뽑아내는 방식, 또 그 체세포 분화 이전으로 되돌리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차의과 대학에서 이번에 승인을 받은 방식은 첫 번째 방식에 해당됩니다.
네, 이렇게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가 승인을 받은 게 칠 년 만이라고 하는데요. 황우석 사태로 생명윤리 논란을 겪으면서 국내에서는 사실상 연구가 중단되지 않았나요?
네, 그렇습니다. 체세포 연구, 줄기세포 연구하면은 황우석 박사가 떠오르죠.
네, 네, 그렇죠.
네, 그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를 주도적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이천오 년 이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를 통해서 줄기세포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라는 내용의 논문을 잇따라 발표를 했는데 이 논문이 조작된 것으로 판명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육 년 관련 연구 승인이 취소가 됩니다. 이후 이 사태가 벌어지면서 이 연구 과정에서 난자가 손쉽게 이용이 되고 그리고 불법 거래되는 이슈까지 터지면서 생명윤리 논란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후 정부는 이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에 있어서 복지, 복지부 장관의 승인이 필요하고 그리고 난자의 상업적 거래를 전면 금지하면서 관련 연구는 침체기에 빠져들게 됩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 정부가 이런 논란, 윤리 논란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재개하겠다라고 밝힌 이유 무엇인지 또 궁금합니다.
네, 줄기세포 치료제 시장은 지금 개화기 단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누가 먼저 시장에 진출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지요.
음, 네.
그래서 많은 어, 국가들이 적극적으로 관련 연구를 위해서 전폭적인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줄기세포 치료제 시장에서 굉장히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먼저 이 그래프를 보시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천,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지난해까지 전 세계 줄기세포 치료제 임상 연구 현황은 어, 백사십육 건에 해당됩니다. 이 중에서 한국은 마흔여섯 건, 미국에 이어서 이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그만큼 우리나라는 기술적인 면에서 시장을 선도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가 전폭적으로 지원을 한다면 세계 시장 진출도 빨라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네, 일단 앞으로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 이거에 대한 활력 찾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반대로 또 우려되는 부분도 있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뭐 뇌졸중 등 그 줄기세포를 통해서 난치병 치료하는 데 좀 더 속도가 붙지 않겠냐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요.
네. 네.
반면으로 종교계에서는 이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가 활성화되면서 뭐 그 좀 인간 복제 등에 관해서 생명윤리 논란이 좀 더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는 차의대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관리위원회를 구성하는 등 이 관리위원회를 통해서 난자 이용이 합법적으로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인간 복제 방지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면밀히 점검하겠다라며 우려를 불식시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체세포 복제 배아 연구와 관련해서 자세하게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정희연 기자 수고했습니다.